사트라요마이 아직. 사트라요마이 아직. 역시 신토부리가 최고야 얘들아. 그지? 신토부리가 최고다. 그냥 이렇게 인터페이스 하면 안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투디로 만들면 안 돼? 투디로 그냥?
아, 그러고 보니 테란 유닛이랑 건물 다 shield wireframe 있어요.
아, 이거는 이제 약간 그거죠. 그 뭐야, 죽어 죽어. 자, 이거는 약간 그 뭐랄까, 스킨이라서 그래. 스킨이라서. 아닌가? 아닌가 모르겠다. 어, 야, 센터 two gate다. 아이씨. 무스버라, 너 캐논 러쉬 아니야? 어딘가에? 뭐 캐논 러쉬 할 거야? 어떡할 건데? Cannon rush야? Probe 어디 갔어? 아, 벌써 하고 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맛있게 먹어야지. 나가시면 됩니다. 이걸 안 나간다고요? 이걸 왜 안 나가, 이걸? 예? 이걸 게임 한다고요? 다치지 마. 왜 그래? 어, 때렸다. 어, 때렸다. 뭐야, 이걸 점사 쳤어? 뭐냐, 이 친구? 굉장한 녀석이잖아. 그 다음에 이거. 진짜. 하, 재미있군. 사실 재미없어. 빨리 나가. 스톰 게이트를 하다 보니까 스타크래프트가 너무 쉬워져, 쉬, 쉽게 느껴지는군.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 혹시 모르니까 다크 의식하자. 와, 라보틱스까지? 앞마당은 먹었냐, 근데? <laughs> 앞마당도 못 먹었네. 일단 이거 깨자. 저기 저 앞마당 돌아갑니다. 예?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안해, 투탱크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앞마당에서 dragoon들이 침착하게 다 부수고 돌아올 수 있을까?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지나갑니다. <laughs> 과연 당신 일 옵저버로 게임할 수 있을까?
목표 위치는
여기다가 몰래 내립시다. 옵저버 하나 제 본진 왔네요. 재미있군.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laughs> 어때? 어때? 같은 위치에 다시 지었군, 이 녀석. 카와이한 녀석.
안전대 채우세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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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머리, 머리, 머리. 빨리빨리 깨뜨려버리자. 옵저버 응 안 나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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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재미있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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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재미있군. 뭐야, 셋이도 먹었어?
Yes.
또 아니지? 와, 셋이도 있네. 이번엔 앞마당이야! <laughs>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좀 섭섭하다 이 말이야. 로보를 또 깨러 왔습니다. 몇 번째 같은 데다 짓는 거야 친구. 몇 번째 같은 곳에다 짓는 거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주제! 랜덤이잖아. 아, 꼭 뭐 했다 하면은 probe가 온다니까. 맞냐 이게? 그만해. 따가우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피 관리가 이렇게 안 돼? 전진 게이트 하기에다가? 그만 때려! 그만해라. 그만 깝쳐라. 찢어버리기 전에. 아, 칠 게이트 개빠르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왜? 너무 당황했어? 너무 당황스러워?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 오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호라. 왜? 좀 당황스러워? 친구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좀 아프지? 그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좀 당황스럽잖아. 칠 게이트인데 첫 zealot을 그렇게 쓰면 어떡해? 왜? 나 개 많은데 한번 해볼래? 어, 한번 해보자.
흑, 박찬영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왜? 뭐 어떻게 해볼 거야? 가운데, 왼쪽, 오른쪽. 왜? 너무 당황스럽지? 말이 많아가지고, 그지? 그래서 zealot 나와주면 안 돼? 그냥 다 잡아버리게? <laughs> 어, 나 이제 러쉬 갈 건데 어떡할 건데. 애쉬비 언덕 싹 올라가주면서 캐논 완성되고 있으면은 인정할게. 너 약간 센스 있다는 거. 왜? 안 되잖아. 어, 없잖아, 없잖아. 어, dragoon이 나왔어? 그럼 죽어야지. 어, 어, dragoon이 나왔으면 죽어야지. 어, 그래? 난 dragoon 쏠게. 어, zealot 쏠게. 어, 일 점 사 할게, 그냥. 어, 그냥 쏠게. 그냥 쏠게. 자.
응, 쏠게. 응, 게이트 때려버릴게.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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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엉, 엉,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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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블리츠에서 쓸만한 날먹 빌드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유, 씨. 지어, 지어, 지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지어, 그냥 지어. 탁. 지어, 그냥. 음. 아유, 정말. 자, barrack이 완성되면 에스씨브이 네 마리를 붙여요. 자, 가스를 깨는 방식으로 합니다. 가스를 깨는 방식으로. 아, 다섯 마리 붙였네요. 뭐 상관은 없어. 다섯 마리여도. 자, 깨, 깨고 시프트, 시프트 하나씩 차례대로 넣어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위에서 바로 지어줍니다. 이거 보면은 와, 운장이 형 지리는데? 나도 이 빌드 쓸래 싶을 겁니다. 잘 보세요. 원팩 지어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팩 내려와요. 내려와요. 여기다 지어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정찰 한번 쓱 들어가 봅시다. 앞마당이 있나 없나만 보면 되는데요. 없다 싶으면은 엠베, 있으면은 말고. 있어 없어? Nope. 없네요. 엠베! 엠베 늦었다. 큰일 났다. 잠깐만. 아씨, 다크 아니야? 야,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아, 입구 막을 수가 없네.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탱크 마인, 아, vulture mine up을 해주고요. 어어어. 알아서 잘 막는 수밖에. 자, barrack 날라갑니다. 어, 상대 two gate까지 지었어요. barrack으로 완전히 막아주고, 본진에도 터렛 하나 지어주고. 자, 계속 날아갑니다. 계속 날아가요. 자, 스캔 날아갑니다.
자, 도착. <laughs> 자, 속업도 바로 찍어요.
연구 완료.
자, vulture 계속 찍고. 좋아. Vulture. 그렇지. 이런 식으로 상대 기지에다가 어, 지리는 플레이를 하는 거죠.
완성.
스파이더 마인 두 개만 바꿔 전진. 자, 정면 갑시다. 어, dragoon이 왜 여기 있는 거야? 그럼, 그러면 넌 털려야지.
아군이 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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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마인을 보고도 이렇게 들어온다고? 어이, 참. 희한한 녀석이네. 하지만 괜찮아요. 속업 되면 움직여야겠다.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벼락 터졌다. 이런. 아, 저, command나 지읍시다. 됐다. 들어가고요. Command 하나 짓고. 산발쳐 속업됐어요! 어, 뭐야? 어떻게 이걸 알았노? 망했는데요, 여러분? 어어, 어어, 망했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씨, 옵드라라고? 자, 앞마당을 털어줄까요? 아, 본진을 털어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스파이더 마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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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앞마당 시원하게 털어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털어주면서. 털어주면서.
연구 완료.
이걸 아직도 몰라, 얘는? 정말 카와이한 녀석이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걸렸군. 드디어 걸렸어. 하지만 여기가 비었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때? 이번엔 여기? 이번엔 여기? 이번엔 여기? 이번엔 여기? 올라가주면서. 이번엔 아래?
공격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여기! 자, 슥 시즈모 한번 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여섯 개까지. Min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어어어어, 어어어. 사, 오, 육, 칠, 팔, 구. Supply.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구장창 지어줍시다. 가자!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딱딱. 뭐야 이거. 자, 여기저기 자리 잡아주면서, 자, 딱 붙어서 siege mode를 하면은 탱크끼리 서로 죽일 일이 없다 이 말입니다. 여기다 turret 하나 지을까요? 여기, 어, 여기 turret이 돼? 오, 뭐야, 겁나 좋은 자리잖아. 기왕 들어가기. 아, 안돼. 자, 이때 그냥 siege mode 풀면 되죠. 예, 너무 간단한 이슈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좋은 자리 어때? 어, 절대 못 뚫는 자리가 잡혀버렸습니다. 어, 그렇게 갈 거야? 그럼 나 그냥 지나가라! 지나가버려. 오씨, probe 왜 이렇게 잘 죽어? 어? 주지. 어, citadel 만났네요. Citadel. 팔 비를 한번 해볼까? 팔 비? 센터에 B가 되나 이게? 이 map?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센터에 B 되나요? 안 되면 어떡하지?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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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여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휴, 다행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정찰 한번 가봅시다. 하나는 열한 시, 하나는 다섯 시. 아, 가스, 가스 지어야 돼. 너 가스 너무 늦게 지었다. 어떡하냐? Barrack 완성 전에 지어줘야지 딱 아다리 좋게 할 수 있긴 한데. 근데 뭐 이러면은 bunkering도 한번 해보죠 뭐. 한 마리 딱. 어우, 팩 지어주나요? 에스씨비가 왜 두 마리가 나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Barrack 더블이구나. 죽어야지 그럼. <laughs> 아, 오늘 왜 이렇게 날먹이 많지나? Holy moly holy moly. 어. 아, 나 상대 기지에다 지을 거야 그냥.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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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이거, 아, 이거 안 때려져? 아이씨. 이런. 이런. 아, 여기가 언덕이, 씨. 진짜. 아, 나. 일꾼 숫자 상당히 나보다 많을 것 같은데. 하지만 상관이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달리자. Let's go. 나는 탱크랑 같이 간다, 이 말이야. vulture 하나가 나왔어? <laughs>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나는 가져가도 넌 안 된다. 자, 이 후속은 안 달릴게요. 아, 까비. 취소를 당한 상대방. 어떡하죠? 상대 뭐하고 있을까? 좀 깨고 한번 찔러봐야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 투팩이라고? 그럴 것 같진 않은데? 뭐야 이거? 언덕 시야 없잖아. 그래, 단, 단순 그럴 리가 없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덩. 아, 탱점사를 안 해가지고, 씨. 언덕, 언덕발도 봤네, 여기. 와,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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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씨, 도망가야겠다. 아, 두 대! 제발! 오케이, 살았다. 이제 여섯 시. 이제 에스씨브이가 어느 정도 복작복작해졌구만. 달려! 다 같이 죽었! 아이씨. 원탱밖에 못 죽인. 아, 뭐야. 위에 탱이 또 있었어? <laughs> 잠깐만. 아! 아니, 이 녀석. 엄청난 녀석이잖아. 어때? 그러고 보니까 밑에서 가스를 때릴 수 있구나. 맛있게. 아, 맛있어라. 아우, 맛있어라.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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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그렇지. 컷. 스캔! 어우씨. 이 녀석. 어우. 자, 벌써 내주면서. 뭐야, 유닛이 없네? 다 죽었구나. 너 다른 거에다 돈 쓴다고, 그지? 바로 전진. 바로 전진. 여기. 여기. 따! 어우, 몸 땡겨. 따.